하루 이틀의 주인공 임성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망년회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윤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직도 가수 박영민입니다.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정의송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아로 활동하는 문대성입니다.
사랑 통일소녀 길정화입니다. 오늘도 아, 풍성한 현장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하루일 준비하고 즐겁게.
날이 뭐가 중요해.
행복하게 살아보자 인생아.
마애삼존불 부처님이라고요. 별칭이 해 뜨는 방에.
그 다대기를 가지고 저희가 끓이기 때문에 다른 집에 비해서 이
어.
또 싼 가격에 인정미, 인정미 넘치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머나먼 길 찾아 여기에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손 한번 잡아주이소.
예.